안녕하세요. YOLOWA 제주의 강수아입니다. 오월의 제주는 각종 축제와 행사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이번 주말 구좌 종합운동장에서 국제 마라톤 대회가 열립니다. 올해로 벌써 스물세 번째를 맞이할 정도로 정말 도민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아온 행사인데요. 풀코스와 하프코스, 그리고 일반 코스와 워킹 등 자신에게 알맞은 종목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부대 행사로 이 가족과 동반한 관광객이 함께할 수 있는 각종 프로그램도 마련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번 주말에 사랑하는 가족과 연인, 그리고 친구와 함께 제주 해안가를 달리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는 건 어떨까요? 자, 오늘 제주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알아볼게요. 재외동포 언론인들이 사삼 평화공원을 찾았습니다. 미국과 러시아 등 열여섯 개 나라 전현직 언론인 서른 명이 삼 박 사 일 동안 제주에서 사삼에 관한 세미나와 현장 취재를 진행했습니다. 순이 삼촌의 독일어 번역을 준비 중이라는 한 언론인은 사삼을 얘기하다 한민족 간 벌어진 참혹한 비극에 말을 잇지 못합니다.
오늘 그 위령탑에 가서 아 저도 모르게 우리, 우리, 우리 한민족이 이렇게 잔인할 수 있는가 말이죠.
재외동포 언론인들은 사삼에 대한 국가 차원의 추가 진상규명과 전국화가 여전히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미국 정부의 책임 있는 사과가 이뤄져야 한다는 데도 공감했습니다. 미군정 당시 발생한 점을 들어 희생자와 유족이 미국 정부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하는 방안도 제시했습니다.
재판을 제기하면 일단 어떤 상징적인 것이기 때문에 가능하리라고 보고, 또 이렇게 제주도에서 민간의 요구가 있게 되면 미국 쪽에서도 뭐 이런 데 관심 있는 변호사님들이 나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돌아가 제주 사삼에 대한 글을 쓸 것이라는 재외동포 언론인들. 사삼 칠십 주년, 전 세계에 제주 사삼을 알리는 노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람사르 습지 인증후보 도시의 중장기 관리 방안이 마련됩니다. 제주시는 제주 동백동산을 비롯해 창녕과 고창 등 람사르 습지 도시 인증후보지 다섯 곳의 관계자들 참석하는 전국 워크숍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워크숍에선 민관 협력 체계와 지역 네트워크 구축 등을 통해 람사르 습지 도시 중장기 가이드라인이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람사르 습지 인증 후보로 선정된 제주 동백동산은 지난해 삼만 천여 명의 생태 관광객이 방문했습니다.
올여름 이른 무더위가 찾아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지방기상청은 이십삼 일 여름철 기상전망에서 다음 달과 팔월에 평년보다 높은 기온을 보여 무덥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장마 일수는 줄어들겠지만 국지성 집중호우로 인해 강수량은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고 분석했습니다. 올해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는 태풍은 열두 개로 이 가운데 우리나라에는 두 개의 태풍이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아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정말 제주의 이색적인 카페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호박을 테마로 한 카페인데 진짜 디저트가 비주얼도 완전 갑이고요. 또 맛도 어마어마하게 맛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네, 카페 내부의 모습입니다. 그렇게 크기가 큰 규모는 아닌데요. 음, 정감이 간다고 해야 되나? 보시면 이렇게 자연광이 들어와요. 이 자연의 빛으로 이 조명을 쓰기 때문에 더욱더 분위기가 있는 그런 카페입니다. 디저트도 되게 굉장히 비주얼부터가 독특하죠. 당근 케이크에는 진짜 당근이 올라가 있어. <laughs> 지금 여기에 시그니처 메뉴가 그 단호박 케이크인데요. 오늘은 재료 소진으로 마감이 되었다네요. 지금 여기 보시면 원래 비주얼 이거거든요. 저는 못 먹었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은 오시면 한번 꼭 먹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의 메뉴가 나왔는데요. 단호박 타르트는 단호박 안에 크림이 잔뜩 들어가 있고요. 또 위에 호두, 호두와 슈가 파우더 살짝 뿌려져 있고 옆에 이 생크림 같이 찍어 먹으면 되는데 초콜릿인데 호박다방이라고 적혀 있어요. 어, 이것도 어떤 맛인지 궁금하다. <laughs>
이게 단호박의 맛은 그대로 잘 살려주면서 파이지도 굉장히 두툼하고 호두의 아삭아삭함까지 같이 먹으니까 식감도 괜찮고 진짜 맛있네요. 여기
네, 저는 지금 자리를 옮겨서 야외 테이블에 나왔는데요. 이렇게 다리 뻗고 앉아서 <laughs> 아름다운 애월의 바다를 바라보면서 디저트와 커피를 먹을 수 있습니다.
혼자 와도 단호박 파이 하나는 거뜬히 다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진짜 맛있거든요. 음, 맛있어.
네, 저는 오늘 이렇게 맛있는 디저트와 함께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이 호박다방에 대한 더 자세한 정보, 또 다른 맛집과 카페들의 정보는 나우제주플러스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주에도 더 알찬 정보를 들고 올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안녕!
제주의 금요일 밤을 환하게 밝히는 삼다공원 야간 콘서트가 오월 십일일부터 칠월 육일까지 매주 금요일 저녁에 열립니다. 대중가요, 락, 힙합, 트로트 등 다채로운 뮤지션들의 야외 공연과 함께 야간 플리마켓, 야몬딱털장이 함께 열립니다.
제주 사삼 칠십 주년을 맞아 제주 도립미술관에서 이십 세기 동아시아 제노사이드를 주제로 전시를 개최합니다. 이 전시는 동아시아에서 벌어진 전쟁과 국가폭력으로 발생한 상처와 아픔을 기억하고 평화의 메시지를 전하기 위해 기획됐습니다.
제주현대미술관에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주제로 한 생태미술 이천십팔 플라스틱 생물전을 개최합니다. 해양 쓰레기로 몸살을 앓고 있는 제주의 현실을 고발하며 환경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공동의 노력을 촉구하는 전시입니다.
네, 오늘 제주는 맑은 하늘 아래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만 이틀 전부터 중국 북부 지방과 고비 사막에서 황사가 발원해서 우리나라 서쪽부터 유입되기 시작했는데요. 이로 인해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까지 보이겠습니다. 곳에 따라서는 매우 나쁨 수준까지 보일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이 반드시 식약청에서 인증한 황사 마스크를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오늘은 평년과 비슷한 이십삼 도 정도의 기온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좀 더 자세한 오늘과 내일 날씨 알아볼게요. 오늘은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차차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남서쪽에서 다가오는 기압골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이로 인해 구름 많다가 차차 흐려져 밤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다음은 제주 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 제주 해상에는 별다른 특보 없이 맑은 날씨가 이어지겠는데요. 다만 모레 새벽부터 바람이 차차 강하게 불면서 물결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제주도 전해상에서 바다의 물결은 일에서 일 점 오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제주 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체로 정상 운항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상 여건과 선박 사정에 따라서 결항되거나 시간이 변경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공항은 역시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고 별다른 특보는 없습니다. 제주공항에는 바람이 초당 일 점 오 미터로 불고 있고 시정 상황은 십 킬로미터입니다. 다만 항공기 연결 문제 등으로 인해 비행기가 지연 결항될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실시간 운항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OLOWA 제주 오늘의 날씨 정보였습니다.
나우제주플러스 내 나우제주 쇼핑은 제주도 내외에서 신뢰받는 중소기업들의 제품을 전국 소비자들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나우제주 쇼핑에 오셔서 제주도에서 가장 신선하고 맛있는 먹거리와 각종 특산품을 구매하세요.